가끔 손바닥을 가만히 바라본 적 있나요? 아무 생각 없이 문득 손을 폈는데 선들이 이상하게 엮여 있는 걸 보고 멈칫한 순간 혹시 있지 않나요? 그 중에서도 M처럼 보이는 선이 보였다면 그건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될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건 단지 피부의 주름이나 우연히 생긴 무늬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내면이 오랫동안 품어온 어떤 메시지, 마치 삶의 여정에 숨겨진 비밀의 암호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수많은 전통 속에서 손금은 영혼의 지도를 읽는 열쇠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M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흔치 않기에 더욱 강렬하고 발견했을 때 가슴 속에서 어떤 울림이 일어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M이 말하려는 진짜 이야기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생각보다 훨씬 더 깊고 놀라운 곳으로 우리를 이끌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M이라는 문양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한 형태 그 이상일까요? 정확히 말하자면 이 M은 손금이라는 고대의 언어 속에서 꽤 독특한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손금은 단지 미래를 예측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각자의 내면에 숨겨진 본성과 가능성을 비추는 거울에 가깝죠. M은 보통 감정이 깊고 직관이 예리하며 타인의 에너지를 민감하게 느끼는 사람들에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마치 영혼이 정교하게 접힌 종이 위에 자신만의 신호를 남긴 듯한 느낌이랄까요. 이 기호는 일종의 숨겨진 지도와도 같습니다. 보통 사람은 지나치기 쉬운 삶의 미묘한 흐름을 이 표식을 지닌 사람은 자연스럽게 느낍니다. 그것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각이지만 틀림없이 존재하죠. 그리고 더 흥미로운 점은 이 M은 단순한 개성을 넘어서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우주가 우리에게 작은 암호를 남긴 것처럼 이 문양은 당신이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조용히 속삭이고 있죠. 우리는 모두 눈에 보이는 세계 속에서 살아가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너머의 흐름까지 감지하죠. 손바닥에 M을 가진 사람들에겐 이런 감각이 유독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단순한 직감이 아니라 마치 보이지 않는 실과 연결된 채로 살아가는 듯한 느낌. 이들이 느끼는 현실은 선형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의 흐름처럼 이어지며 때로는 전생의 기억이 문득 스쳐가기도 하고 아직 오지 않은 어떤 장면이 예감처럼 떠오르기도 하죠. 이런 설명이 믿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돌로레스 캐넌, 수천 명의 영혼을 최면으로 안내했던 영적 연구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에 M을 가진 사람들은 일종의 에너지 등불이다. 그들은 잠든 영혼들을 일깨우는 신호와 같다. 이 문양은 단지 개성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사명과 관련된 깊은 약속일 수 있어요. 당신은 우연히 이 표식을 지닌 것이 아니라 아마 이 시대에 태어나 무언가를 나누기 위해 선택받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부심이기보다는 책임에 가까운 감정입니다. 영적인 민감함은 축복이기도 하지만 때론 삶을 더 무겁게 만들죠. 하지만 이 연결이 있다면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그 느낌 당신도 알고 있죠. 당신이 M을 가진 사람이라면 아마 어릴 때부터 이런 말을 들어왔을지도 몰라요. 너는 뭔가 달라. 사람들이 널 자연스럽게 따르더라. 말을 하지 않아도 뭔가 믿음이 가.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M은 단순한 심볼이 아니라 내면의 힘과 공감 능력, 그리고 선천적인 리더십의 신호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사람들은 리더가 되려고 애쓰지 않아요. 그저 주변의 에너지를 잘 읽고 사람들이 필요한 것을 직감적으로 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중심에 서게 되는 거죠. 말보다 존재 자체에서 나오는 설득력, 그게 이들에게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재능이 아니에요. 이런 역할에는 늘 무게가 따릅니다. 갈등의 중재자, 어려운 결정을 대신 내려야 하는 순간들, 모두가 등을 돌릴 때조차 조용히 방향을 잡아야 하는 위치. 가령 한 상담사가 있었어요. 늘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며 힘이 되어줬던 그녀는 정작 자신의 아픔은 누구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그녀는 이런 말을 했죠. 나는 그냥 내가 해야 할 일인 줄 알았어요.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게 나였어요. 이런 이야기는 수없이 많습니다. 그들은 스포트라이트를 원하지 않지만 어쩐지 빛이 그들을 비춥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도자이기 이전에 본질적으로 공감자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당신이 그중 하나라면 그 역할을 피하지 말아야 해요. 이 세상은 지금 그런 사람을 절실히 필요로 하니까요. 솔직히 말해서 이런 표식을 가진 삶이 늘 쉬운 건 아니에요. M을 지닌 사람들은 남들보다 더 깊이 느끼고 더 멀리 봅니다. 그래서일까요? 삶이 때로는 조금 더 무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감정의 파도에 쉽게 휘말리기도 하고 보이지 않는 무게를 안고 있는 듯한 날도 많죠. 사람들은 당신에게 기대고 당신은 그 기대를 저버리고 싶지 않아 더 많이 버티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자신이 점점 희미해지는 걸 느낄 때도 있죠. 이건 흔한 이야기예요. 많은 이들이 같은 감정을 털어놓습니다.
나는 늘 괜찮은 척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게 됐어요. 그 말엔 지치고 혼란스러운 진심이 담겨 있어요. 하지만 바로 이 혼란과 시련 속에서 내면의 진짜 힘이 깨어납니다. 진정한 리더는 고요한 날에 만들어지지 않게 폭풍을 지나며 자신의 중심을 붙잡는 법을 배운 사람만이 진짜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미 그 과정을 겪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고난이 아니라 당신이 맡게 될 사명을 준비시키는 과정일지도 몰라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누군가에게 보이지 않는 빛이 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그 특별한 능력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M을 지닌 사람은 누구보다 강한 직관과 따뜻한 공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단순한 성격의 특징이 아니라 삶에 작용하는 에너지의 방향이에요. 그 방향이 자신만을 향하면 고립이 되고 타인을 향하면 영향력이 됩니다. 누군가 당신 곁에 앉아 아무 말 없이도 위로를 받았다고 말한 적 있나요? 혹은 당신의 한마디가 어느 누군가의 마음을 바꿔놓은 적은요? 그 모든 순간이 작은 치유의 씨앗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M의 진짜 힘이 작동하는 순간이죠. 이제는 그 힘을 의식적으로 사용할 차례입니다. 조언을 아끼지 않고 말보다 귀를 더 열고 필요한 때엔 침묵 속에서 따뜻한 존재가 되어주는 것. 이 모든 것이 세상을 바꾸는 시작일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이 바로 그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당신 안에 M은 단지 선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마음의 방향성입니다. 그리고 그 방향은 결국 누군가의 삶을 구하는 길로 이어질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당신과 나눈 이 이야기, 어떤 감정이 남았나요? M이라는 문양 하나로 시작된 이 여정은 결국 당신 자신을 마주하는 시간이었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손바닥이라는 작은 공간 속에서 마음의 깊이와 삶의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단지 특별한 표시를 가진 존재가 아니라 그 의미를 선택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이 느꼈던 그 직감, 어쩌면 그냥 스쳐 지나간 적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그 감각을 믿고 삶 속에 녹여낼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질 거예요. 당신의 손에 있는 M, 그게 어떤 의미였는지 당신은 이제 알고 있죠. 혹시 당신도 이 문양을 갖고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은 언제 처음 그것을 발견했나요? 그리고 지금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나요? 당신의 목소리는 누군가에게 큰 용기와 공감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